도전!
<laughs> 안 된다. 반품 반품. 괜찮아. 뜨거워. 체할 것 같아. 숨이 안 쉬어져. 괜찮아. 괜찮아. 괜찮은 거야. <laughs> 아, 형!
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? 풀토핑 먹방이 예상치 않게 요아정에 이어 마라탕에 이어 3회차 또 잼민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이죠. 잼민 3종 세트 이제 탕후루 한물 갖고 이제 엽기 떡볶이 또 잼민이들 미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엽떡 풀토핑을 가지고 왔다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배달의 민족을 보니까 배달의 민족에는 풀토핑이 불가능하게 세팅이 돼 있더라고요. 그 선택을 한 개씩밖에 못 해갖고 전화를 걸어가지고서는 안녕하세요, 유튜버입니다. <laughs> 여보세요? 저희 혹시 엽기떡볶이 시키려 그러는데요. 아, 이게 토핑이 다 안 들어가가지고 제가 많이 넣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거 좀 더 넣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아, 전화 주문해야 된다고요? 예, 지금 전화인데? <laughs> 아, 원래는 안 되는 거라고요? 천천히 말해달라고요? 알겠습니다. 통유부 4개, 우삼겹, 퐁당 치즈만두, 중국 당면, 분모자, 모짜 치즈, 그리고 햄 7개, 베이컨, 계란 2개, 콘마요, 메추리알도요. 계란이야 메추리알 둘 다 들어가요. <laughs> 이러고 시켰습니다. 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해주면 안 되는 건데 해주셔서 주소 보이면 안 된다고요? 괜찮아요. 저도 집 주소 공개 안 했어요. 네, 저도. <laughs> 자, 감자탕 등장. 이거 이제 이러면 감자탕 소짜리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뼈해장국 2인분 정도. 자, 한번 개봉 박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통 모양 그대로 지금 굳었어요. <laughs> 자, 보시면은 이게 지금 뚜껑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구멍이 뚫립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리고 이것은 뭐냐면은 콘마요가 왔거든요. 야, 이거 살 존나 찌겠다 진짜. 와, 야, 혈관 죽여줘. 껍데기 들리는 거 보여요 지금 이렇게? <laughs> 마스크팩이냐고 무슨. 아, 햄 위에 올라갔네. 햄 위에 치즈들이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역시나 이거 저 혼자 먹기엔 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대식가를 한번 모셔왔습니다. 오늘의 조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반갑습니다. 지난번에 그 밥이죠? <laughs>
늘 보시던 그놈 또 왔습니다. 아, 근데 형님 이게 풀토핑이라고요?
너 엽떡 좋아해?
엽떡을 제가 원래 맵찔이어가지고 잘 안 먹긴 하는데 아, 착한 맛이야?
착한 맛이야.
그럼 좋아해.
착한 맛도 맵더라.
아, 그럼 안 좋아해. 이거 될라나? 내 포지션이 음식물 분쇄기 정도로 불렀는데?
아, 맞아.
멘트 알아서 다 쳤어요?
<laughs>
뭐야, 먹기만 하면 돼?
먹기만 하면 돼.
아, 그냥 진짜 그냥 음식물 블랙홀로 부른 거 아니야?
아이, 뭐 이제 하면서 멘트 치는 거지.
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.
그래? 그럼 오늘 많이 먹겠다 너가. 너 엽떡 싫어해?
아, 떡 좋아하는데.
아, 엽기떡볶이 광고주님들 성현이는 엽떡을. <laughs> 아, 전 좋아하거든요.
오케이. 아, 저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예.
우와.
치즈랑 햄이랑 이렇게 무슨 마스크 <laughs> 면피처럼.
이거 미친 거 아니야?
잠깐만, 근데 이 비주얼이 너무 괜찮아갖고 잠깐 나와. <laughs>
늘 하던 대로 책상 밑으로 들어갈게요. 아, 근데 여기 어우, 이거 좋네 여기.
오씨. 야.
우리 엄마 이 영상 안 봤으면 좋겠다.
<laughs>
와, 엄청 맛있어.
근데 안 맵지 않아? 토핑 이렇게 많이 넣으니까?
아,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떡볶이. 근데
또 운동하니까 또 얘 좀 딱한 게 얘기해도 돼?
허닥 1,000원짜리요?
허닥 1,000원짜리 집에 냉장고 싸놓고서는 밥이랑 그것만 먹는데 이게 운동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 얘가 겸사겸사야?
아, 겸사겸사.
너 한 달 식비 얘기해도 돼?
아, 조금 더 줄었어요. 3만원 디스카운트 됐어. 방송할 때 배달 먹으라고 이렇게 후원해준 거 말면은 지금 한 12만원 선에서 끊고 있습니다.
한 달 12만원?
아, 근데 그래서 오히려 좋아. 건강도 챙겨, 내장지방도 빼, 다이어트도 돼. 이거 좀 좋다니까요?
<laughs>
진짜 좋다고 씨발 진짜. 아니 근데 이게 쇼츠가 돈이 안 벌려요.
네, 그건 맞아. 쇼츠가 아무리 날고 기어도 롱폼 하나 중박 나는 게 나아.
숏폼을 일주일에 4개 올리는데 롱폼 조회수 안 나오는 게 훨씬 더 돈 많이 벌려요.
그러니까 쇼츠 유튜버들 다 얘기하는데 야, 인기는 많은데 돈이 없어. <laughs> 진짜 유명한 애들 다 그래 다. 쇼츠 100만 뷰 나온 적 있어요?
어? 있어. 어제도 1200만 뷰.
1200만 뷰?
연금이요, 연금.
돈 좀 많이 들어왔겠네 그러면. 여러분 쇼츠 1200만이면 돈 얼마 들어올 것 같아요? 10만원? 그거보다 좀 더 들어와.
선생님 10만 원이면은 이거 생활을 못해요.
1200만 뷰면은 한 200 들어오나?
2, 300 들어왔던 것 같아요.
할만한데?
근데 그거를 한 달에 한 번씩 줘.
<laughs>
그러니까 20만 원씩 옛다! 힘들지? 옛다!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총 번개 한 2, 300.
그만해! 어이구. 뜨거? 매워? 뜨거? 매워?
그냥 함부로 먹지 마요.
뜨거? 뜨거? 왜? 뜨거? 왜 뜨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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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말할 대답을 해야지. 뜨거? 뜨거? 뜨겁냐고? 뜨겁냐고? <laughs> 야! 야, 성민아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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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 내려가 돌려. 찍어야 돼.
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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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형! 동생이 말하는 대답을 뜨거워요. 뜨거워, 뜨거워.
자, 우리 이제 토핑 분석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일단 우리 아까 했던 햄이 보였고요. 위에 치즈랑 깔려있고 넓적당면 있었고요.
베이컨, 베이컨.
분모자 있었고 또 야야야!
분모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어떻게 돼지고기?
야야, 이 새끼 썸네일이야, 썸네일이야! 아이, 바토박다리네. 이거는 이렇게 집으면은 살짝 다 갖고 더 있는 것처럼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<laughs> 같이 할까 이번에 같이 할까?
됐어, 하지 마라. 에라이, 에라이,
<laughs>
에라이.
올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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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
내가 슈퍼 앞에 있는 10리터짜리 음식물 종량제랑 뭐가 달라요? 야?
맛있는 거 같이 먹자고 그런 거지.
아, 그래요?
뭐 맨날 허당만 먹을 순 없잖아.
아, 그럼 맞긴 해. 이거 오랜만에 업계 포상이긴 해. 그거 뭐야, 내 분모자 어디 먹으려고 뺐는데. <laughs> 나 먹으라며!
너무 맛있고. <laughs>
잼민이 같아. 그리고 비엔나.
유부.
와, 뭐야, 이것도 토핑이 돼요? 와, 그건 처음 알았네?
그리고 안에 지금 만두가 들어가 있거든요.
아, 거짓말 치지 마세요.
진짜예요. 찾아야 돼요. 오늘 만두 못 찾으면 집에 못 가.
야, 만두. 아니, 야, 어린이들 나온 보물찾기 세트가 훨씬 찾기 쉽겠어.
<laughs>
이걸 어떻게 찾아요? 아, 맛있겠다, 이거.
나도 이거 먹어야겠다.
와, 형, 뜨거워요.
내가 다 식었네.
먹으세요.
형 씹으니까 국물 뜨거운 게 뿜어져 나와요.
쿨피스 줘?
아, 근데 지금 유당불내증. 쿨피스 괜찮나?
유당불내증은 안 되지 않을까요?
괜찮아요? 저 우선 요아정 먹고 그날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아, 준영이가 어떻게 진짜 참았지? 먹방하는 데는? 와! 다음 생엔 제가 좀만 더 빨리 태어날게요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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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, 이거 진짜 긴데?
오!
와!
오! 오!
잠깐만, 잠깐만, 형 빨리 무세요.
이거 물라고? 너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자, 형.
먹어 괜찮아 이제. 아, 많이 뽑았어!
썸네일이 먼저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아니야, 빨리 물어. 자, 천천히 뽑아요. 그거 끊어질 수도 있어 중간에. 아, 뭐야, 뭐. 그래, 아 이거 진짜 엄청 길더라고. 와, 설마 이놈도? 물어.
그만.
<laughs> 아니야, 물어.
그만.
물어! 조회수 안 뽑아! 물어! 물어 빨리! 천천히 빼. 자, 나갈게. 할 수 있어! 더 맛있게 먹어! 젓가락으로 돈 받아!
먼저 그만 먹고 싶어.
형은 나올 때마다 먹어야 돼, 이제부터. <laughs>
야!
야! 야, 근데 이거 진짜 개길어. 진짜 지금 너무 깊숙이 박혀있어. 빨리. 아!
맵기 몇 단계예요?
맵기 1단계인데 이거 조회수 잘 나오면은 맵기 마지막 단계로 먹어보겠습니다.
아, 맛있게 드세요.
매운 거 못 먹어요?
아, 진짜 절대 못 먹어요. 저 신라면에 계란 안 먹는다니까요. 김치도 안 먹어요.
매워서?
네. 아니, 매워. 아니, 그리고 나는 생전 착한 맛 제외 높은 맛을 먹어본 적이 없어.
지금 진라면도 순한맛 먹어요?
네. 왜? 아니, 근데 진순이 맛있어요.
아, 지금 채팅창에 한국인 자격 박탈.
저거 사람 아이.
솔직히 이 정도면은 시민권 이제 반납해야지.
사람을. 아니, 근데 엽떡 최고 매운맛은 조금. 아니, 근데 왜냐면 옛날에 내가 한번 PTSD가 온 적이 있어. 캡사이신을 벌칙으로 먹는 게 있었거든요. 촬영하다가 내가 그걸 한 입 가득 먹었단 말이에요.
응.
4시간 동안 이러고 있어. 위가 막 찢어져가지고.
캡사이신을 먹으면 그래.
그렇군요. 야, 분모자 이거 개 길어. 진짜 길어 이거.
<laughs> 괜찮아, 괜찮아? 꾸미서 먹어, 꾸미서, 꾸미서 먹어, 꾸미서, 꾸미서 먹어, 꾸미서. 못 먹어? <laughs>
와, 형 진짜로 어떤 느낌이냐면 목젖 누가 딱방으로 때린 느낌이었어 지금.
다 삼켰어?
응.
여기 물 있어.
와, 진짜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<laughs> 왜 안 먹는지 모르겠네.
진짜 빠르다.
<laughs> 최대한 가득 한 입 먹어보기? 너가 할까 내가 할까? 너가 하면 너 10,000원 줄게 성공하면. 대신 돈 쏘신 분이 만족하셔야 돼.
고!
오! 괜찮아? 뭐 안 막혀? 말을 못하는데? 얼굴 빨개지는데? 기도 막힌 거 아니야? 괜찮아? 괜찮아, 괜찮아, 말을 해! 내 동생이 너야! 내 동생 최준영이지? 네 동생!
와, 형, 잘 뜨거워요.
<laughs> 아, 뜨거워서. 나도 함 해볼래. 나도 함. 내가 더 먹으면 내가 가져간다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안 되면 10,000원 제가 가져가요. 잉?
도전!
<laughs> 안 된다. 반품, 반품. 괜찮아! 뜨거워! 체할 것 같아! 숨이 안 쉬어져! 괜찮아! 괜찮아! 괜찮은 거야!
아! 아, 형!
아, 제로투를 왜 쳐 거기서!
아, 근데 나 먹다 남은 비주얼 봤어.
와, 진짜 죽는 줄 알았어.
아, 나 엽떡 더 못 먹을 것 같아.
가자!
시간이 23분이네. 가야 되겠네.
뭐 어차피 이거 남은 거야. 잘 포장해갖고 새벽에 준영이 오라 그래야겠다. 준영이 잘 먹어 이런 거. 뭐해?
엄마 동생 흉 보지 말란다면서 방금.
어이, 남은 음식 안 버리고 먹는 게 나쁜 건가요?
아, 그니까 나쁜 건 아닌데. <laughs> 근데 준영이가 옛날에 남은 거 엄마 갖다 줘야지 했다 형이 뭐라 했잖아요.
어, 우리 엄마니까.
<laughs>
너네 엄마는 아니잖아.
풀토핑 먹방 시리즈로 가겠다는 소리죠.
내가 봤을 때 풀토핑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.
아니, 할 수 있어.
이제 더 이상 토핑 넣는 음식도 없어 이제.
아, 그러니까 풀토핑을 살짝 바꿔보는 거야. 탕후루 모든 메뉴 하나씩 다 먹기.
이거 이미 했어.
유화정 말고 베라 풀토핑 먹어보기로.
아, 베라를 하기로 했어. 베스키라이 31, 31까지 다 먹어보기. 그냥 원래?
요거트만 빼고 먹을게요.
안돼 안돼, 이것도 무조건 먹어야 돼.
아, 오케이.
<laughs>
아, 그 날짜만 말해주세요.
나 이렇게 할 거야. 31 먹는 날은 여기 한 3명 불러놓고서는 내가 한 개 먹고 뒤로 넘겨. <laughs>
야, 진짜 이들의 인권은 누가 보장해주는 거예요? 그 시청자 걸어놔요. 부모님 못 보게. 진짜로.
한 3명 정도 여기 벽에 기대고 앉아가지고는 지들끼리 오는 돈 떠들면서 먹어. 자, 이거는 엄마랑 외계인이고요. 맛있네요. 예, 이거는 초코라 모습이고요. 예, 녹차 부분, 초코 부분, 예, 맛있네요. 예. <laughs>
그냥 음식물 분해 미생물을 사세요.
미생물보다 분해를 잘해. <laughs> 야, 이런 내 이미지가 뭐가 돼? <laughs> 동생.
동생이 있는데 그게 필요함?
와, 너는 진짜
처참한 인권 유린의 현장.
리뷰해야 되는 거야. 맛이 어떤지?
리뷰?
우리 그냥 먹고 뱉고 먹고 <laughs> 웃고밖에 안 했던 거야. 뭐 맛 표현을 했나 우리가?
엽떡 맛이에요. <laughs> 아까 얘기했잖아.
아니,
엽떡 착한 맛인데 토핑이 들어가갖고 안 매워. 안 맵고 뻑뻑해까지 다 했잖아.
그렇긴 해.
그렇지?
배불러.